오늘의 저녁 메뉴는 짬뽕 해물라면.
원래 양배추를 안 넣는 걸 맛있는데 이것만 있어도 충분해. 이 형 때문에 지금 고추가 남아나지를 않아요. 고추 좀 있으면 없어질 것 같은데.
야채를 먼저 넣어줘?
야채는 좀 나중에 일단 고기 먼저 볶고, 고기 먼저 볶든 파 먼저 볶든 상관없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파를 먼저 볶아가지고 파기름을 좀 내고 싶고. 아이고, 아, 이 고기가 얼어갖고 이게. 아우, 아우,
팔뚝이 그냥
아우.
요리하는 남자의 팔뚝.
운동해, 그러니까 운동.
어? 요리하는 남자의 엉덩이.
아우, 운동해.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안 썰려? 아, 고기가 안 좋네 이게. 아우.
오늘의 재료 돼지고기, 청양고추, 양파와 파, 그리고 문어.
문어. 식용유를 싹 두르고, 자, 파 입수. 파기름을 좀 내고.
이렇게 식용유에다가 파를 넣어서 볶으면 파기름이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아, 돼지고기? 아니, 돼지고기 먼저.
돼지고기 얼어갖고 돼지고기 얼어갖고 돼지고기 먼저 볶아버렸다.
뭔가 이렇게 찍으니까 뭔가 되게 훔쳐보는 것 같네.
그래서 살짝 익을 때까지 볶아줘.
어우, 냄새.
탕 맛이 올라온다. 탕 냄새 올라온다. 와.
어우, 냄새.
아우, 이만큼은 넣자. 고 굽거라. 파이어! 수분 다 빠졌는데 이제 잘못하면 탄단 말이야 이제 여기서.
어?
적당히 이제 됐다 싶을 때
신라면 스프. 와, 씨.
이렇게 문어. 와. 이것만 넣어도 충분한데 지금 이거 물 하나 뺄까? 그냥 이것만 먹으면 되지 사실.
그냥 이거 이렇게 하면 그냥 짬뽕 국물 아니야.
여기다가 그렇지, 여기다 이제 살짝 간을 해야 돼 이제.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아우 여러분 안성탕면으로 하세요. 안성탕면. 신라면으로 하기 너무 맵다 이거. 아우 형이 좋아하겠네 이거.
아, 난 매운 게 좋아. 어.
아 진짜 좋아하겠네 이거. 아우 확 오는데 그냥?
이렇게 매워? 아, 맛있겠다.
간 보려고 한 입 딱 했는데 아우 이거 확 오네 그냥.
음.
라면 믹스. 자 이제
아, 해물짬뽕, 해물짬뽕. 해물짬뽕 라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나의 게이밍 데스크가 왔어요. 그 어떤 지금까지 집에 없던 그 어떤 가구보다도 정성스럽게 만들어야지.
나 일부러 나사 하나 빼고 구해야겠다.
아니 아니.
하다가.
책상 완성.
책상 완성.
짜라란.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넓은 넓은 면적. 최상의 게임, 최상의 컨트롤을 구현할 수 있는 이 책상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료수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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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죠. 여러분 의자 보이세요? 의자? 의자? 10시간, 장시간, 20시간 게임에도 절대 지치지 않는 의자. 아직 하이라이트가 남았어.
<laughs> 아, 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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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뽀!
오. <laughs> 아, 안 보여. 불 켜. 오. 야.
언제나 헬스 걸 수 있어요.
오, 헤드셋 걸고 있어?
내 친구 아이언맨. Look at me, look at me, 아이언맨. Look at me.
책상 완성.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게임 하시는 분들은, 우리 게이머 분들. 컷! 원숭이 컷! 메르시 컷! 아나 컷! 솔저 컷! 칼질이 하면 할수록 느는 느낌이네. 아우, 눈 매워. 아, 이거 고글 쓰고 하든지 해야지, 이거. 아우. 아우, 눈 매워. 아우. 좀 썰어봅시다.
지금 뭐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돼지불백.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자, 이제 준비 완료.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지금 몇 개 넣었지?
4스푼. <laughs> 어.
5개 이게? 6개.
간장이 7스푼.
원래는 맛술을 넣어야 되는데 우리 맛술이 없으니까 정종 좀 넣자. 아, 아우, 요리다.
요리당이 뭐야?
올리고당 같은 거.
응.
응?
아, 이거 못 쓰잖아. 이 배추랑, 아니, 저기 상추랑 샀나?
응?
상추랑 있어? 삼사 먹을 거?
아, 상추 있어. 반 스푼만 넣지. 여기에 원래는 이제 배 주스나 이런 걸 넣어야 되는데 100% 저거니까 파인애플 주스니까.
아유, 무슨 음식에다가 그렇게 주스를 넣어 장난질을 해.
장난질이라네요. 장난질이라니. 먹어보고 있다가 또 깜짝 놀라지 말고 또.
<laughs> 아, 나 살다 살다 음식에다가 주스 넣는 애 처음 보네, 진짜. 우리 할머니가 아시면 그냥, 아유, 노발대발 하시겠네.
원래 없으면 없는 대로 쓰는 거야 이렇게.
이걸 넣고. 밥 자주 해 먹어서 그런지 손에서 마늘 냄새가 나더라고. 30분 정도 재워놨다가.
아, 이렇게 해서 30분 정도?
응.
아, 못 참는데, 나 30분.
지금 먹어 그럼. 자, 이게 하나 먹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응. 랩핑을 해서 30분만 재워놓자.
랩을 한다고?
응. 이제 채소를 좀 다져봅시다. 이게 파하고 양파 냄새가 참 좋아.
아, 지금 뭐 만든다? 강된장?
응, 강된장.
아, 잘라 그랬는데, 씨, 살찌게.
멸치를 머리를 떼고. 아, 오늘은 손에서 멸치 냄새 나겠네.
뭐 어렸을 때 맥주 안주로 많이 먹었는데, 멸치.
어렸을 때가 아니면 지금도 그렇게 먹잖아. 어느 정도 이게 기름이 조금 올라왔다 싶으면 된장을 넣어야지. 원래 그 시꺼먼 된장 있지. 재래식, 완전 재래식.
응, 응. 된장 그렇게 많이 넣어?
이게 강된장이지.
아, 이거 깔았는데 다 벗겨졌어요.
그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제가 준비했던 멸치.
음.
멸치를 넣고 마늘을 한 이만큼 싹 넣어주고 메인 이벤트 들어가야지.
와.
고기가 너무 많네, 양이.
남으면 내일 먹으면 되지.
오!
그 30분 동안 재워놨던 거.
재워놨던 거. 너무하지 색깔.
음. 음!
이제 빡빡 비벼 먹고 싶어, 빡빡.
음! 아, 맛있다.
자, 아이고. 원한다. 그때 우리는 이제 마늘을 좀 준비해서 콩마늘 음식 한 요 정도?
음.
근데 아마 이거 쌈장이 맛있어갖고 다 먹을 거야.
하나 다 먹을 수 있어? 나 아침에 샐러드로 먹을까 생각 중이야.
그래서 남으면 샐러드 먹으면 되잖아. 이거 형 내일 샐러드로 먹으면 되겠네, 이거.
<laughs> 와우. 상추랑 마늘.
나 아마 내가 형 스타일은 아는데 형은 아마 저 강된장을 더 좋아해.
음. 어우, 맛있겠다. 아우, 침 나와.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이 새끼들 말이야.
<laughs> 아, 한입 해봐. 해봐. 뭘 자자거려 자꾸.
내가 누군지 아직 몰라, 이 새끼들.
하나도 안 똑같아.
마늘 싹 해서
강된장 찍어서.
고독한 승부사 들어갑니다.
<laughs> 아, 들어와?
좋아, 좋아.
들어와?
좋아, 빨리 좋아.
<laughs> 들어와? 알았어.
좋아.
잘 먹겠습니다.